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고 제자리로 가는 거야.
아.
자기 자리. 응. 그런 상태에서 올려. 이쪽으로, 우리는 이쪽이니까 이쪽 이쪽이 되지? 올려. 올렸어요?
네.
얼굴을 저기를 봐. <laughs> 흔들어. <laughs> 흔들어. 여기를 보고 흔들어. 흔들어. 여기를 보고 흔들어. 잘 안 돼 처음에는. 또 흔들어. 네, 좋아요. 그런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잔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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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잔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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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자라.
잘하, 잘하네. 하나, 여섯 번 하면 된다.
예, 그 다음에 에헤라 사랑 한 바퀴 네 번, 네 번.
아,
좋아요. 하겠습니다.
나 이렇게 좀
놓쳤어. 놓쳤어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에라 뭐하고 있나, 에라 왜 그리 사나,
무릎!
고생을 사는구나.
다시 손!
에라 사랑 한 바퀴, 에라 인생 한 바퀴, 한 가락 니나 놀아나.
네 번! 오른손! 네 번! 무릎! 욕심!
욕심 욕심 버려라 마음 편한 게 사랑이
버려라! 마음! 무릎! 네 번!
가련다.
무릎!
지나간 거 생각 말자.
네 번!
세상 살아 인생 살아 니나 놀아나.
네 번!
어차피 니나 놀아나.
자, 옆으로!
완전 하고 얘기 봐.
에라 사랑 한 바퀴, 에라 인생 한 바퀴 한가라 니나 놀아라.
무릎. 욕심.
욕심 근심 버려라.
마음.
마음 편하게
무릎.
살아보니 최고로구나. 니나 너야 니나 너야 너 따라가련다.
무릎.
지나간 거 생각 말자.
그리고
세상 사려 인생 사려 니나 너란다.
무릎.
어차피 니나 놀아란다. 어차피 니나 놀아란다.
엉덩이.
니나.
아유, 잘 생각이 안 나. 잘하셨어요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수고하셨어요. 저기 오늘 어, 마지막 우리 인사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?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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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 자, 어. 안녕히 가시라고. 안녕히 가세요. 덩, 덩, 더덩, 덩. 어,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좋아요. 하트로 한번 하겠습니다. 덩덩더덩 하트. 시작. 하트. 다시 이번에 큰 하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큰 하트. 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